네! <laughs> 농담이고요. 버카요? 버카는 솔직히 저는 뭐 이래나 저래나 말씀드리지만 사잡이죠. 어, 사잡이지. 예, 사잡이죠. 이래나 저래나 사잡이지. 예, 뭐 더할 나위 뭐 있겠습니까? 이, 이러면 다 있어요. <laughs> 어, 이렇게 얘기할 거야. 그러면 <laughs> 제가 한마디 더 할 수 있어요. 사포질 하세요. <laughs> 그것만 해도 한 달은 울고 먹을 수 있어. 어, 버카 다시 만드는 기분일 거예요, 아마. <laughs> 어. 아, 어쨌든, 야, 다시 돌아가면, 네. 멋있네요. 크, 부스터 멋있습니다. 다음 사진 보도록 할까요? 어, 전, 어, 역시 만화, 야, 이거 빨간색으로 칠해요, 이거. 차영찬님, 이거 무조건 빨간색 가라. 어, 빨간색 올인. 야, 이거 빨간색 해야 된다. 이건 골드로 가고요. 아, 이거 검정색 가고. 아, 야, 기깔나네. 어, 야. 오, 야. 야, 이거는, 이건 그냥 할 수가 없다. 핑크. <laughs> 어, 핑크 쌈박한데? 어, 신박한데? 어, 야. 시난주 스타일은 별론가요? 하시는데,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시난주 스타일 좋은데, 이제, 머리가 대머리인지라. <laughs> 어, 이 호불호가 좀 갈려요. 예. 음. 아, 그래요? 밴드? 아, 저한테도 이렇게 보내주세요. 어. 남자는 핑크. 아, 그런가요? 핑크인가요? 음, 핫핑크죠. 음. 이야. 어, 멋있다. 여러분! 점수 몇 점이에요? 십 점 만점에. 저는 개인적으로 백팩 요거, 백팩 부분 요거, 음, 팔 점 드립니다. 어, 이 점은 도색이 안 돼서. 음. 저는 개인적으로 팔 점 드립니다. 와. 야, 이거는 진짜, 야, 새로운 거다, 이거는. 어. 음. 저는 십 점 만점에 팔 점 드립니다. 어, 야. 멋있어. 어, 어, 멋있어, 멋있어. 사자비가 점점 멋있어지네. 음. 여러분들 점수 좀 내줘요. <laughs> 어, 점수 좀 내줘봐요. 나만 점수 낼 수는 없잖아요. 한 명만 내줘봐요. <laughs> 어, 야, 멋있네. 저 궁금한데, 이거 열쇠 비밀번호가 몇 번인가요? <laughs> 나 갑자기 좀 궁금해졌는데, 어, 영 점 이, 그래요? 영 점 이 점? 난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어, 좀 미안한데 이거 비밀번호 좀 알려줘봐요. 어, 갑자기 궁금해졌어. <laughs> 아, 배령님 들어가세요. 예, 형님 들어가요, 형님. 네. 갑자기 궁금해졌어. <laughs> 파이팅 할게요, 형님! <laughs> 들어가세요. 아, 이거 좋다. 예, 아, 어쨌든. 아, 좋습니다. 멋있습니다. 음. 다음 사진 보도록 할게요. 아, 요거. 이게, 영응야! <laughs> 어, 어디 거라고 얘기는 못하겠고, 야, 응야! <laughs> 제품. <laughs> 어, 어, 어디다고 얘기, 예, 못하겠는, 예. 야, 응야! 어, 제품이네요. 아, 예. <laughs> 야. 멋있다. 이러니까 다들 이거 하지. 야. 이거는 딱, <laughs> 딱 보고 이거 하면, <laughs> 이거, 이거 만든 사람들은 다 그런 얘기 할 거야. <laughs> 니가 메빌이야, 니가 메빌이야, 니가 메빌이야, 니가 메빌이야. <laughs> 야.
아스 볼커스텀님 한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
볼코스미 한 개 감사드리고요.
와 뽀로로다.
어. 아, 뽀로로 있었어요? 어. 메빌 따위. 예, 하이네기도 나왔지. 예. 어. 국내사님이 실제 메빌이 좀 인증해요! <laughs> 인증합시다. 어. 음. 메빌이 더 좋았어요. <laughs> 아, 이건가요? 아, 이거, 아, 이거. 아, 난 이거보다 이게 더 무서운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뭡니까, 이거? <laughs> 이거 뭐예요? <laughs> 어, 나, 나 깜짝 놀랐어. 나 얘보다, 얘 보고 놀랐어. 뭐야, 이게. <laughs> 이게 뭐야, 이게 갑자기. 아, 이게 뭐, 뭐지, 이게? 어, 어, 야. 무슨 남은, 아, 근데, 뭐, 이게 <laughs> 뭐 보는 것 같았어. 어. 야. 메빌은 스탱커 인정하면, 아니, 같이 인정해야지. 음.
어, 아니, 근데 표정이, 어, 얼굴이 보여가지고, 나만 그렇게 보이는 거야? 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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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나쁜 놈인 거야? <laughs> 어, 이게 뭐처럼 보이는데? 어, 아, 그래요? 어, 해골로 보이면, 어, 심성이 나쁜 사람인 거예요. <laughs> 어, 이게 탱, 이게 프로펠러 탱크로 보이면, 어, 착한 거고요. <laughs> 이게 해골로 보이면, <laughs> 네, 네, 나쁜 거예요. 예. <laughs> 어, 아, 멋있다. 멋있네요. 역시. 음. 어쨌든. 야, 응야! <laughs> 메탈 빌드는 아닌, 예. 그걸 본따 만든, 음, 데스티니였습니다. 예. <laughs> 이걸로 봤는데. 니아님은 착하세요. <laughs> 아주 착하세요. <laughs> 어, 야. 어쨌든 차영차님이 보내주셨던 겁니다. 어, 요런 건 정말 좋네요. 네. 아스님, <laughs> 아니요. 저는 아스님, 저기, 저는 그래도 하이뉴 드리고 이런 얘기 드리긴 좀 티내기 쉽진 않았지만 하이뉴 드리고 좀 오래 갈 줄 알았는데 보기보다 유통기간이 빨리 끝났네요. <laughs> 아, 나, 어, 나 그래도 한 달은 살 줄 알았는데 <laughs> 한 달을 못 버티네. <laughs> 아, 괜찮아요. 예. <laughs> 괜찮아요. 예. 이게 생활인 거요, 뭐. 예. 저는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어요. 네. 어쨌든 차영찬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사진도 보도록 할게요. 아, 동환님이 보내주셨습니다. 동환님이 보내주신 사진 또 보도록 하죠. 예, 동환님이 보내주신, 아, 피지 스트라이커입니다, 여러분. 누가 준 거? 가스길이 준 거. <laughs> 이야, 멋지네요. 아, 누가 줬는지 몰라도 참, 예, 와, 그냥, 후광이 비치지 않습니까, 여러분? <laughs> 어, 후광이 비치네. 와, 멋있다. 음, 내가 피지다! 뭐 이런 식으로 써져 있네. 저는 참 안 만들어봤는데, 나중에 기회가 될란지 모르겠네요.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좀 될란지 모르겠지만, 음, 걔가 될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괜찮네요. 음. 다음 사진 보도록 할까요? 아, 요것도 이제 쉴드까지 이렇게 딱 해갖고, 아, 야, 멋지다. 근데 이렇게 보면 엠지인 줄. <laughs> 니까님 어서 오시고요. 이런 얘기 드리진 뭐하지만 <laughs> 이렇게 보면 엠지인 줄. <laughs> 어, 야, 아, 멋있다. 확실히 만들면 피지를 만들면서 되게 행복해요, 여러분. 음. 예, 팔이 이렇게 돼 있죠. 이런 식으로. 엠지는 이런 식으로 안 돼 있잖아요. 어. 이런 식으로 디테일함이 있죠. 음. 다음 사진 보도록 할까요? 아! 미안해요. 잘할게요. <laughs> 미안해요. 잘할게요. <laughs> 동아님! 방송 잘할게! <laughs> 아이씨. 이거, 이거, 아, 이거, 그, 저기, 설때 선진 어떻게 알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들이댄대. <laughs> 아, 아, 이렇게 들이대니까 약해지네. 어, 야, 근데 포징이 잘 나오네요. 오, 야. 용자검법인가요? 이게 뭐, 하여튼 뭐 그런 건데, 야, 잘 나온다, 포징. 오, 야. 이렇게 되면, 어, 멋있네. 음. 예, 패널라인 안, <laughs> 이런 얘기 들으시긴 뭐하지만 동아님이 건담을 잘 모르세요. <laughs> 어. <laughs> 궁금하신 분은 유튜브를 봐주세요. 예. <laughs> 어, 유튜브를 좀 봐주세요. 어, 동안 저희 매니저님이 건담을 잘 모르세요. 그래서 <laughs> 패널라인도 되게 힘드네요. 예. 어. 페넥스 피지요? 아우, 나는, 나는, 어우, 어, no. <laughs> 어, no. <laughs> 야, 다음 사진 보도록 할까요? <laughs> 아, 이게 되네. 오랜만에 나오네. 어, 야, 오랜만에 보네요. 크, 요것도 세웠어, 또. 간만에. 야. <laughs> 야, 이 과감함 보여? 야, 이거 넘어지면 뿔 그대로 작살나는데, 야, 이 과감함. 어, 이거 박수 쳐줘야 돼요, 여러분. 야. <laughs> 예, 저대로 서요. <laughs> 야. 까딱 잘못하면 뿔이 아작이 나는데, 야. 사진을 부탁해를 위해서, 야, 이렇게 또, 음, 동아님이 또 이렇게 사진을 보내주셨네요. 될 건 돼요. 어. 음, 아작이 나죠. 네. <laughs> 진짜 아작이 납니다. 예. 나만 하는 게 없을 거예요. 예. 어, 다음 사진 또 보도록 할까요? 아!
나 다시 돌아갈래! 아, 나 이, 나, 난 이 표정 보면 나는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 <laughs> 박하사탕밖에 생각이 안 나. 어. <laughs> 어, 나, 나는 박하사탕밖에 생각이 안 나. 어. 아, 저는 그, 왜 그런 것처럼 로맨틱하지 않아. 그 타이타닉처럼 그렇게 로맨틱하지 않아요. <laughs> 어, 타이타닉처럼 그렇게 로맨틱한 장면이 생각나지 않습니다. 네. <laughs> 어. 아, 모두 미스. <laughs> 아, 근데 포징, 이야, 좋다. 어. 끝은 필터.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아, 괜찮다. 피지인데 뭐. 피지인데 어때? 피지, 아, 아, 이게 오픈 기믹이 있군요. 아, 야, 요런. 아, 요거, 요거 만들면서 감동했겠네. 야, 이게, 이게 있네. 아, 요런 오픈 기믹. 크, <laughs> 이거 만들면, 아, 형, 너무, 너무 감동이에요. 피지예요, 형. 다리 대박이에요, 형. 이러면서 조립했겠는데. <laughs> 아, 이거 가동되면, 야, 이거 엠지 없는 거잖아요. 어, 엠지 없는 기믹이잖아. 어, 자. 오픈 해치를 하네. 스트라이크가. 멋있네요. 어쨌든, 좋습니다. 동아님이 보내주신 피지 인증이었습니다. 또, 카스키엘 비제이가 보내줬다고 해서 이렇게 또 조립 다 했다고 이런 식으로 인증도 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뭐 다음 피지도 또 해달라고 하시는데 <laughs> 열심히 한번 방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 예, 네, 싼 게 나오길 빌어보면 <laughs> 막 피지 신한주 막 풀 맥기 막 해갖고 막 그로스 인젝션 막 해갖고 막 오픈 해치 다 되고 막 이래갖고 막 가격 한 삼십만 원 때리면 난 어떻게 되는 거지? <laughs> 어, 아, 안 되는데. 어, 어, 이게, 아, 괜히 뱉었나? <laughs> 어, 나, 아, 내 이대로 되면 나, 아, 나, 안 돼. 이대로 되면 안 된다고. <laughs> 어, 이대로 되면, 이대로 현실화되면, <laughs> 어, 이대로 현실화되면 안 돼요. 어, 어쨌든, 동아님이 보내주신 겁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봤어. 배려 형님 이미, 이미 기절하신 것 같은데요? 어, 배려 형님 이미, 어, 가셨어요. 배려 형님 가셨는데. 어. 바로 이어서 니아님입니다. 바로 이어서 니아님이 보내주신 거 보도록 하죠. 니아님이 보내주신 겁니다. 니아님이 보내주신 겁니다. 니아님이 보내주신 겁니다. <laughs> 강조해야지. 니아님이 보내주신 겁니다. 예, 보도록 하죠. 아! 이거 소령님 주신 건데, 야, 이거 맛있더라고요, 이거. 아, 이게, 아, 이 커피가 엄청 땡기더만요, 이게 달달하니. 어. 야. 좀 맛이 되게, 어, 진짜 맛있어요. 장난 아니에요, 진짜. 농담 아니고 정말 맛있어요. 예. 이게 뭐라고 설명할 수가 없는데, 정말 맛있어요. 어. 네. 아니, 맛은 있냐고가 아니고 들어가는 순간, 어, 커피가 땡겨. <laughs> 어, 어, 커피, 커피가, 어, 커피가 훅 들어와요. 어. 여보 형님, 제가 일본 가면, <laughs> 일본 가면 형님. <laughs> 음. 아, 형님, 아, 제가, 형님은 제가 모실게요, 형님. 예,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 기대하세요, 형님. <laughs> 어. <laughs> 견뎌요. 예, 견디세요. 예. 아우, 이제 진짜 농담이 아니고, 이거 먹, 이게 딱 한 입 메어, 어, 그게, 니아님은 어쩌는지 모르겠는데, 어, 어쩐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게 한 입 딱 메어먹는, 아, 아메리카노. <laughs> 제발. <laughs> 아메리카노! <laughs> 아메리카노! <laughs> 어, 그 생각이 절로 나더라고. 어, 야. 이게, 하여튼 진짜 맛있어요. 모리코트님 어서 오시고요. 아니, 사브레하고는 차원이 틀려요. 네. 아, 진짜 달달했어요. 네, 달달했어요. 예, 캐 달달했어요. 예, 아. 다음 사진 보도록 하죠. 음, 전 달달하던데요. 아! 드디어 나왔네요. 드디어 나왔네요.
<laughs> 어, 드디어 나왔던, 야, 하이뉴 부각합니다. 카스케일이 좋고요. <laughs> 카스케일이 드렸습니다. 제주도까지, 오- 제주도에서 서울까지 올라오셔가지고, 제가 이건 탁! 이거 탁! 처음에는 싫다고 하셨는데, <laughs> 나중에 생겨는 받으시더라고요. 예, 아, 참. 네. 그래서 역시 주는 건 다 받, 거절하지 않으시는구나. <laughs> 예, 알았죠. 어. 아유, 뭐, 별 말씀을요. 예. 그거 한번 해본 거예요. 근데 사실 니아님한테 제가 드렸던 거는 그걸 한번 해본 겁니다. 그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호구 컨텐츠 한번 한다고. <laughs> 어, 여성 시청자 만나면 어, 여성 아니, 여성분하고 방송 어, 여성 시청자 오시, 오시면 제가 이게 프라 이게 골라서 이게 하나 사드리는 거. 네. 그거를 제가 한번 해봤는데 의외로 당사자인 당사자인 니아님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어, 이게 뭐 니아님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한번 제가 어, 한번 해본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한번. 네, 니아님이 또 카메라 이게 들어오시는 것도 싫어하시니까 제가 또 이게 촬영할 수는 없었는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어, 반응이 좀 궁금했어요. 이게 과연 괜찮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어, <laughs> 아, 뭐, 아, 예. <laughs> 예, 뭐, 그렇습니다. 더불어님. <laughs> 어, 여러분들과, 예, 여정, 어, 여기, 좀 별풍선을 많이 쏴주신 분들의 지분이, 예.